여러분 안녕하세요. 속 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관용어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날이에요. 오늘은 입에 거미줄 치다 라는 표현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이라는 표현이 있고 거미줄이라는 표현이 있죠. 어, 거미줄, 거미가 이렇게 거미줄을 만드는 것을 거미줄 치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의 입에 거미줄을 칠 수 있을까요? 음, 거의 불가능한 일이죠. 그런데 사람의 입에 거미줄을 친다는 얘기는 사람이 입 안으로 어떤 음식물도 넣지 않는다. 또 입을 벌린 채 움직이지 않는다. 그런 상황에서 거미줄을 치는 것이 가능하겠지요. 그런 상황을 떠올리면서